그렇지. 그렇지. 또 잡습니다. 그렇지. 그렇죠. 안녕하세요, 히트배스입니다. 오늘은 염치지에 나와봤고요. 요즘 물도 많이 빠지고 반응도 많이 안 좋고 그래가지고 finesse하게 한번 해볼까 해요. 원래는 buzzing을 치고 싶었으나 아까 잠깐 buzzing을 쳤을 때 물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더 이상 뭐 반응해주는 애들도 없고 feeding하는 애들도 저는 못 봤거든요. finesse하게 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wacky rig를 해가지고 wacky rig 하나만 써가지고 한번 예민한 배스들을 뽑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낚시 시작할게요. Wacky rig 채비는 간단해요. 이거 down shot 바늘에 그냥 네꼬 rig 하듯이 그냥 이렇게 껴주면 끝이거든요. 진짜 간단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finesse하게 하면 예민한 배스들 꼬실 수 있기가 진짜 좋아요. 저도 이걸 원래 안 쓰다가 아는 동생이 이걸 써가지고 요 근래 이걸 써서 많이 잡는 걸 봤어요. 저도 솔직히 답답해서 많이 안 썼는데 그래도 요즘같이 예민할 때는 이렇게 천천히 떨어지는 falling bite에 예민한 배스들을 볼 수 있게끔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짬나기님만큼 요걸로만 해가지고 한 몇 마리라도 잡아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예민한 배스 뽑는 데는 진짜 이거만 한 게 없어. 짜치들부터 덩어리까지 반응들을 너무 잘해주니까 재밌어요. 원래는 오늘 buzzing하고 싶어 가지고 온 거긴 한데 물이 너무 많이 빠져 가지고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산 쪽으로 와가지고 덥기도 덥고 산 쪽으로 와가지고 그냥 그늘에서 그냥 오늘은 wacky rig로만 해가지고 반응을 봤으면 해서 오늘은 이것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finesse가 또 잘 물어주기도 하고요. 가는 거 기다렸는데.
그렇지. 그렇지. 예민한 배스 꼬실 때는 wacky rig가 최고입니다. Yes. 아이씨, 한 마리 잡기 뒤지게 어렵네. 이거 wacky rig로 잡은 건데, 야, 진짜 5만원짜리 배스예요. 5만원짜리 배스. 일단 여기 염치지 와가지고 <laughs> 이보료 10,000원 내고 안경 4만원짜리 수정시켰습니다. 편광 선글라스 5만원짜리 배스. 그래도 이거라도 잡아서 다행이네요. 좋네요. 그렇지, 또 잡습니다. 애들 저쪽에 있구나. 저쪽에 있어. 오케이. 아, 진짜 예민할 때는 wacky rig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Wacky rig로 저쪽에 놓으니까 그래도 반응 계속 오네요. 좋습니다. 계속 해가지고 더 재밌게 해볼게요. 이렇게 걸어갈 수 있나? 걸어갈 수 있구나.
그렇지. 역시 wacky rig가 답입니다. 오늘 하도 반응이 없어서 wacky rig만 하는데 wacky rig에는 잘 나와주네요. 그래도. 아, 재밌네요. 갑자기 집에 갈 시간 되니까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야. 재밌네요. 좋습니다.
오케이, 따라와서. 아, 놓쳤어. 이쪽에 고기가 없다고? 저쪽에 고기가 왜 많은 거지? 그렇죠. 저기 없을 수가 없지. 그렇지. 아, 짜치긴 하지만 그래도 직벽에서 멋있게 물어준 놈이네요. wacky rig로 하니까 확실히 다른 걸로는 진짜 반응 받기가 어려울 거예요, 오늘 같은 날은. 근데 오늘 진짜 wacky rig로 짬낚하는데도 4마리나 잡고 좋네요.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염치지 와가지고 짬낚 해가지고 마리수도 한 4마리 하고 4자, 3자, 2자 이렇게 잡았거든요. 아, 그래도 참 wacky rig로만 해가지고 솔직히 제가 여기서 한 낚시는 한 3시간 했어요. 한 3시간 했는데 솔직히 1시간, 한 2시간은 buzzing만 했어요. buzzing 치고 싶어서 왔기 때문에 buzzing만 하다가 도저히 입질이 없고 그래가지고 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 그러면 예민한 배스들이라도 한번 꼬셔보자 해가지고 Wacky rig를 했는데 wacky rig로 1시간 정도 했는데 그래도 한 4마리 정도 잡은 거거든요. 지금 같은 시기에는 폴링이 진짜 천천히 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폴링이 천천히 되니까 아무래도 예민한 배스들이 와가지고 덥석덥석 물어주고 해가지고 그래도 1시간 정도 wacky rig만 해가지고 참 재밌게 한 4마리 잡고 가는 것 같습니다. 덩어리 뭐 한 40 중반 뭐 런커 뭐 이런 거는 못 보여드렸지만 그래도 나름 재밌게 낚시하고 가는 것 같아 가지고 기분은 너무 좋고요. 앞으로도 영상을 자주 올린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가끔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노력하는 히트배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